경주 남산 서쪽 완만한 기슭에는 배동 삼릉이 있습니다. 서쪽부터 순서대로 팔 대 아달라 이사금, 오십삼 대 신덕왕, 오십사 대 경명왕의 릉이라고 전해지지요. 가운데 있는 신덕왕릉이 유독 도굴당했는데 오십삼 년, 육십삼 년에 연달아 피해를 입었습니다. 오십삼 대 신덕왕, 오십사 대 경명왕, 오십오 대 경애왕이니 바로 옆에 경애왕릉과 함께 신라 최후기 박씨왕들의 무덤이 모두 이곳에 모여있네요. 팔 대 아달라 이사금이 백오십사 년에서 백팔십사 년까지 재위한 이래로 오십삼 대 신덕왕이 구백십이 년에서 구백십칠 년 치세하기까지 박씨가 다시 왕이 되는데 무려 칠백이십팔 년이 걸렸습니다. 남산 서북부가 박혁거세 탄생설화의 나정, 신라 최초의 궁궐이라는 창림사지, 그리고 후삼국 시대에 경애왕이 제를 들이다가 화를 입은 포석정 등 박씨의 세거지였다고 보이므로 정황으로서 또한 납득이 갑니다. 도굴 복원 시 알게 된 신덕왕릉의 내부 모습도 굴식 돌방무덤이어서 시기적으로 삼릉이 신라 후기 연속된 박씨 세임금의 릉일 가능성이 크지요. 그래서 팔 대 아달라 이사금의 릉은 진위에 의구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일대 박씨왕들의 무덤이 꽤 짜임새 있게 비정되어 있지요. 신라 초기 역시 박씨왕들의 무덤이라 전해지는 오릉, 일 대 혁거세 거서간과 아령부인, 이 대 남해 차차웅, 삼 대 유리 이사금, 오 대 파사 이사금이 주인공이지요. 육 대 지마 이사금의 릉도 삼릉 북쪽에 위치하고 칠 대 일성 이사금의 릉은 창림사지 북서쪽, 빈칸이 없습니다. 박씨왕릉들의 위치는 모두 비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삼릉을 보면 특이한 점이 있지요. 높은 곳에서 삼릉이 위치한 삼릉숲과 삼릉 계곡을 보면 능선을 따르지도 고도를 따르지도 않고 있습니다. 북쪽으로 인접하여 지대가 낮아지는 곳에 위치하고 있지요. 혹시 능의 방향이 남북이고 북쪽에서 세 릉을 동시에 바라보고 제례를 올렸을까요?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삼릉에 일직선을 그어 연장해보면 건너편에 있는 망산 정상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이 망산은 남산에 얽힌 설화가 남겨져 있습니다. 먼 옛날 서라벌에 두 남녀 거신이 찾아와 보기에 살기 좋겠다 하여 외치니 웬 처녀가 거신을 보고 아이고 산같이 큰 사람 봐라 라고 외친다는 것이 아이고 산 봐라 했다는 것이죠. 이 소리를 들은 남신은 돌이 가득한 남산으로, 여신은 망산으로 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주의 설문대 할망이 제주도를 만들었다는 설화, 마고 할미가 산을 들어 옮기고 소변을 봐서 강을 만들었다는 설화들과 연결되는 지점들이 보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려오는 마고 할미나 거인에 대한 설화가 경주에서도 망산설화로 나타나지요. 처음에는 서라벌의 창조신화였을 것이고 처음 이곳에 자리 잡았다는 고조선 유민들 혹은 초기 서라벌인들의 정착 과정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니 분명 거친 산임에도 신성시되어 신라인들이 그 안에서 살고자 했던 남산에 비해 안정감 있고 부드러운 모습의 망산은 신라의 아픈 손가락인 민애왕과 희강왕을 품을 정도로 부정적인 의미가 있었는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사실 망산도 신라인들에게 신성시된 산이었습니다. 그 전통은 이천 년간 이어져 왔지요. 망산 정상에는 망성리 제단 유적이 있습니다. 신라인들은 삼국시대부터 비교적 최근까지도 산 아래 상염불지와 하염불지의 물이 마르게 되면 기우제를 지내면서 비가 오기를 기원했습니다. 산정에서 서라벌을 빠져나가는 율동 통로가 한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전쟁을 위해 출발하는 아버지, 아들, 형제들을 배웅하기 위해 산을 오르며 무사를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산정에 아주 가깝게 망산리 고분군도 있어서 제단에 가까운 특징으로 보아 제관이나 관리자가 주인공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지요. 이 고분군은 삼국시대, 신라발해 시대의 것입니다. 왕릉 세기가 망산 정상을 향하는 이유를 알기 어렵겠지요. 그러나 사실상 신라를 열고 후삼국시대에 접어들어 쇠퇴를 목도하며 국운이 회복되기를 빌며 여신의 마음을 훔치려 한 박씨왕들의 마음이었다면 오랜 세거지로서 서라벌의 처음인 곳을 갈망했으리라는 것도 합당하게 받아들여집니다. 남산 서쪽의 평지 송림은 아침에는 안개 속 몽환스러운 풍경에서 저녁에는 붉은빛 적송으로 변모합니다. 신라 최초와 최후는 이곳으로 상징합니다.